네, 안녕하세요. 댓글입니다. 지금 알트코인 순환 펌핑 하면서 내가 가진 코인은 왜 안 오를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꼭 제가 드릴 말씀이 있는데, 내가 가진 코인이 안 오른다고 막 갖다 팔고 불나방이 돼가지고 오늘자로 엑시 인피니티라든지 스팀달러, 알파쿼크 등등 이렇게 최근에 오른 코인들, 이런 고점에서 지금 엑시인피니티 또 지금 많이 오르죠. 이런 고점에서 또 하이브 같은 경우도 위에서 하고, 밑에 플로우도 얼마 전에 많이 펌핑돼가지고 24,000원 이 부분에 물려 계신 분도 아마 계실 거예요. 고점에서 물리면 안 됩니다. 잡을 거면 안 오른 거, 덜 오른 거, 파란불 들어온 거 사셔야 하고, 위에 언급한 코인들을 잡을 거라면 음봉을 기다리고 조정 후에 잡아야 돼요. 그러니까 기다려야 돼요. 기다릴 줄 아셔야 됩니다. 메이저 코인, NFT 코인, 지금 내가 가진 코인이 메이저나 NFT에 좀 집중이 돼 있어요. 그럼 지금 alt가 지금 순환 펌핑 중이죠? 하고 차례가 옵니다. 기다리시면 돼요. 지금 단지 alt에 자금이 몰려있을 뿐이고, 이것도 심리작용이 일부분 들어갑니다. 잡코인을 펌핑을 시켜가지고 내가 가진 코인들을 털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잡코인에 또 물리게 하는 방법인데요. 예를 들면 내가 어떤 지금 전망을 보고 들어간 코인들이 여러 개 있어요. 근데 지금 얘네들은 반응이 없네? 겨우 이제 손절을 쳐요. 그러면은 아, 최근 알트코인 많이 오르니까 나도 한번 좀 복구 좀 해와야겠다 하고 손절을 칩니다. 그럼 물린 코인을 털고 지금 하필 또 현재 이제 문제는 빨간불이 들어오는 걸 잡아요. 위에 언급한 코인들. 오늘 오르는 거 갑자기 막 30% 40% 오르는 것들 잡다가 이제 물리게 되면 당연히 올라타가지고 돈 벌 수 있어요. 벌 수는 있는데 항상 버는 것만 생각합니다. 반대로 잃는 것도 생각해요. 잃는 것도. 그래서 또 이제 물린 대로 그러면 손해죠. 그럼 이제 존버하게 돼요. 아, 뭐야, 물렸네? 오늘 펌핑 많이 됐으니까 내일 또 펌핑이 되겠지 하고 대부분 또 이런 생각하십니다. 절대 안 돼요. 근데 이게 그래서 막 이미 열차가 떠나거나 타이밍을 놓친다고 되면, 특히나 이런 펌핑이 금방 되는 거는 타이밍 놓치기 쉬워요. 그리고 얘네들은 오르다가 안 올라도 아쉬울 게 없거든요. 이미 저점 상태로 4배, 5배 올려서 다른 코인 올리면 그만이에요. 그래서 코인이 계속 조정받으면서 내려갈 확률이 큽니다. 앞으로 미래적으로 보면 조정을 받고 이제 다시 그 전에 있던 저점을 높여서 올려가겠죠. 그리고 이제 내가 탔던 코인이 올라버려요. 내가 오늘 펌핑 오니까 내가 겨우 손절하고 오늘 오르는 코인을 샀어요. 근데 안 오르고 계속 떨어지고 내가 샀던 코인이 올라버리네? 그런 상황이 옵니다. 그러면 또 다시 내가 지금 물린 코인을 손절하고 다시 내가 산 코인으로 돌아갑니다. 왠지 알아요? 내가 샀기 때문에 그 코인에 대한 약간 다시 사려 하는 그 마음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러면 또 이제 문제가 하나 생기는데, 기존에 내가 손절친 그런 평단가보다 다시 높게 삽니다.
내가 뭐 어떤 코인 플로우를 그전에 가지고 있었는데 2만원에 손절을 쳤어요. 그래서 이제 다른 알트코인을 샀는데 내가 산 알트코인 또 내려가. 근데 갑자기 이제 플로우가 시간이 지나서 25,000원이 되어버렸네? 아, 그럼 다시 늦었으니까 다시 오르는구나 하고 다시 또 이제 플로우를 2만원에 사서 손절을 쳤었는데 25,000원 주고 사게 됩니다. 그런 경우에요. 그래서 이게 반복이에요. 좀 투자를 잘 못하시는 분들은 특히나 이 코인판 그게 반복이 쉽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아셔야 돼요. 제일 먼저 하지 말아야 할 투자 패턴입니다. 물론 한두 번 만에 고치기 힘들어요. 저도 예전에 많이 그랬습니다. 근데 여러 번 그러니까 알고 포인트는 알고 나서 여러 번 하다 보면은 10번 할 거 5번 하게 되고 5번 하게 될 게 2번으로 줄일 수 있어요. 포인트는 줄여 나가는 거예요. 포인트는 줄여 나가는 겁니다. 경험도 필요하니까. 그래서 저는 꼭 아셨으면 좋겠고, 최근 알트코인 펌핑으로 인해서 또 많은 분들이 누구는 돈을 벌겠지만 또 돈을 잃는 사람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좀 제가 이런 주의를 알려드리고 싶고, 내가 현금 100%가 다 없어가지고 코인이 많이 물려있다고 한다면은 다 손절을 치기보다는 그 중에 일부분 한 20%, 30% 손절 치고 나서 이런 잡 알트코인 오르는 걸 한번 노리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모든 다 털지 말고 너무 위험해요. 잘 모르시는 분들은 알트코인 타는 것도 너무 위험하게 타시기 때문에 어느 정도 보험은 들어놔야 돼요. 내가 기존에 물린 코인 다 팔지 말고 일부분만 손절을 하고 그 손절금으로 나머지 투자를 하는 거를 추천드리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꼭 아셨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화이팅이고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